역대상 이십구 장 십삼 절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다윗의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그대로 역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응답과 축복이 굉장히 많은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다윗에게 주신 축복과 다윗에게 주신 그 응답이 지금도 우리에게 그대로 역사하고 있고 응답하고 계시고요. 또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음, 다윗의 응답을 이루어 가십니다. 역대상의 오늘 말씀을 보면서 다윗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으로 인하여 또 우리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받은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어, 다윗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음, 성전, 언약궤를 어디에 두어야 할지 그 언약궤를 둘 성전이 없어서 평생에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것이 이십사 기도였습니다. 성전을 성, 건축하는 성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두고 기도하면서 결국에는 다윗 시대 때는 그 모든 성전 준비를 다 해놓고 아들 솔로몬에게 연결이 되어졌습니다. 연결이 되어져서 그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은 성전을 건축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것이 되어서 어, 우리 하다못해 우상이 우상 숭배하는 그거, 우상을 만드는 그 금과 은까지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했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모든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그 모든 이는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기 때문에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호와의 주권도 주께 속하였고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가 되심이니이다.
어, 이것이 우리가 첫 번째로 가져야 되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알아야 하는 복음의 내용이고 그 모든 것입니다. 시작입니다. 어, 이 시작이 틀린 것에서부터 우리가 시작이 되면은 틀린 응답이 오게 되고요. 또 틀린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요, 어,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하나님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셔서 하나님의 것을 지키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청지기로 저희들을 창조하셨다. 처음부터 그렇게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축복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어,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우리를 청지기로 창조하셨습니다. 어, 그러면서 하나님의 경제를 우리에게 맡기셨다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죠. 그리고 그 복을 가지고 어떻게 쓰기를 원하, 어떻게 쓰는지를 하나님은 보시는 것입니다. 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했고 또 청지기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셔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맡기셨는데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경제를 맡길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 강단의 말씀에 내가 하나님의 경제를 맡길 만한 사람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하시고 기도하셔야 되겠습니다. 경제는 많습니다. 넉넉합니다. 하나님이 많은 모든 경제가 하나님께 속해 있는데 이 경제를 맡길 사람이 있느냐를 찾는 것이죠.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불신자에게 하나님이 경제를 맡겨두셨습니다. 자, 그리스도에게 모든 주권을 하나님이 다 위임하셨거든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요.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하셨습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부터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말씀하셨고요. 빌립보서 이 장의 말씀에 보니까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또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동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그들로 마음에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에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보니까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 모든 주권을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 되셨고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회복하고 또 모든 것을 빌드업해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을 해가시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다 주셨고요. 우리를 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로 또 다, 다시 한 번 더 저희들을 하나님의 유업을 이어, 유업을 어, 이어받을 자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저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을 우리를 어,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이 바뀌어진 우리에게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 강단의 말씀 하나님의 경제라고 하는 부분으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기도 제목을 붙잡는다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경제를 우리에게 맡기셔서 렘넌트를 어떻게 세울 것이며 교회를 어떻게 세울 것인가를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경제를 맡길 자를 찾고 계시는데 지금까지는 불신자에게 세상을 움직일 경제를 맡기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경제를 맡겨서 어떤 것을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어떤 사역을 지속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민족과 만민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기를 원하고요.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고요. 이 그리스도가 땅끝까지 증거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음, 하나님이 남겨두신 렘넌트를 찾고 또 그들을 훈련하고 파송해야 합니다. 그것을 두고 저희는 모든 경제를 다 회복해야 되는 것이라는 거죠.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경제를 주시는데요. 세계 복음화를 두고 유 목사님 메시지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확인되는 것은 유 목사님은 산업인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빛의 경제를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산업인들이 이 빛의 경제를 회복해서 렘넌트에게 모든 것을 다 투자하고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경제, 산업인에 대한 메시지를 계속 주시거든요. 저희가 다시 한번 이번 한 주간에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라고 찬양하고 감사했던 다윗의 그 찬양, 다윗의 감사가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믿음으로 회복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의 경제를 맡겨줄 수 있는 사람인가 다시 한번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다시 한번 더 세우고 렘넌트를 세우는데 하나님이 주신 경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것을 저희들의 기도 제목으로 붙잡고 우리 후대들에게도 네가 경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경제를 맡길 사람이 되면 된다. 그것의 키는 뭡니까? 영적 서밋입니다. 하나님은 영적으로 서밋된 자에게 세상을 맡기시고 경제를 맡기시고 후대를 맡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했고 청지기로 우리를 부르셨고 그 모든 세상의 모든 권세를 하나, 그리스도에게 하나님께서 주셨고요. 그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상속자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이어받을 유, 유업을 이어받을 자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셔서 지금도 하나님의 경제를 맡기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 기도와 또 이 믿음을 다시 한번 더 회복하는 한 주간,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수많은 감사, 하나님이 하신 것, 성령께서 하신 것으로 감사가 회복되어져서 한 주간 동안 응답받고 주일날 또 하나님 앞에서 포럼하는 한 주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든 것을 맡겨주셔서 하나님의 것으로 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드러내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하기 위하여 저희들을 부르셨사오니 오늘도 다시 한 번 더 성령 충만함으로 그리스도로 풍성함을 누리는 귀한 축복의 자녀들의 응답 누리게 하옵시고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맡기실 그 경제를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이 맡기실 만한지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 찾는 믿음이 회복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